유동현 TV예요. 제 이름에다 TV 붙이시면 되고요. 슬기로운 택시 생활이라는 컨텐츠가 아주 반응이 좋아요. 지금처럼 급하게 택시를 안 잡으셔도 됩니다. 엘레강스하게 택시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. 네 분이 구독을 해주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 집 앞에서 저는 기다렸다가 수석으로 모셔드릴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. <laughs>
내일 10시에서 1시 사이에 배송한다고 하더라고요. 새벽 배송으로 당일 배송 해드릴 수 있지 않아요? 당일 때 운전해야 되나?
어떻게든 한 대라도 제끼려고 손님 태우면요.
아,
노력합니다. 벌써 5대 제꼈습니다. <laughs>
지금은 5시에서 8시 사이에 온다고. 보람시장 말고 저는 또 음료수 뭐 없어요?
갔다 언제 올라오시는 거예요?
목요일 날 아마 8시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.
좋은 거.
아, 저 어디 저기 뭐야 그 미팅 가시는 거죠?
그럼
아니, 부산에 저희 회사 행사가 있어가지고요.
행사.
사가지고
아,
네, 다른 사람들은 각자 차 가지고 짐들이 있어서
행사. 오,
네.
무거워가지고 인간적으로 안 시키려고.
움직이고 저희는 이제 KTX 타고 가고, SRT구나.
골드메달. 받는 사람한테 미안해가지고. 이거 스파클링도 있고 골드메달도 있는데 스파클링이 더 싸다. 이거 근데
그 짧은 걸 제가 1분을 줄여드렸습니다.
와,
<laughs> 어쨌든 빨리 가는 기사입니다.
돼요? 맛있어요 이거?
냅킨 하나에서
돼요? 맛있어요 이거?
좋아해요.
이것도 15개밖에 안 돼. 수량 제일 이거 저런 거 5개 가져. 나 너무 화난다.
아, 5개 너무했잖아.
나 저번에 애들한테 시간 넘겨줬더니 두 종류로 쫙 짜놨는데 낫지 진짜. 귀찮게. 근데 사가지고 또
1분이 아니라 2분인 것 같은데. <laughs>
마음 편하게 도착했네.
이건 진짜 두 개밖에
불편하진 않으셨죠?
와, 그럼요.
아주 엘레강스합니다. <laughs> 여기서도 제끼네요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결제해.
네. 내려가시면서 보면 재밌습니다.
아, 네.
유동현TV입니다.
유동현 TV요.
예.
부탁드릴게요.
네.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트렁크에 사장님.
아, 네, 네, 네. 네. 고맙습니다.